그래, 결정했어.
그래, 결정했어.
차원 공간으로 가는 거야.
그,
저기 못생긴 용사님. 어, 왜? 설마 차, 차원 공간 가는 건 아니지? 갈 건데요? 뭐? 아니, 거기 함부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 괜찮아요. 그래, 도전을 해봐야죠. 아무리 그래도 저렇게 포기하면 저렇게 흑화된 버섯을 저렇게 감옥에 계속 둘 수는 없잖아요. 이쪽, 이쪽 보배야.
어.
그래, 그래. 그러면 들어가고 내가 위험, 위험, 위험을 느끼면 다시 들어갈게, 거기로. 알겠지? 네. 보배야. 네.
네.
그리고 갈 수 있는 공간 알려줄게. 따라와. 어? 네, 같이 가요. 자, 여기야. 어, 저기는 북한인들이, 북한인들이 만들었던 그런 공간? 맞아. 이거는 원래 차원, 차원 공간으로 갈 수 없는 공간 시스템은 없지만 내가 지금 만들어줄게. 네. 두 시간 후. 야, 다 만들었다. 자, 이쪽이야. 자, 시스템을 눌러볼게. 닉. 치. 자, 여기로 들어가면 돼. 자, 들어가기 전에 자, 이거 받아. 자, 받아.
네.
네.
말은요?
말, 아, 말은 내가 그냥 가지고 있으려고. 어쩔 수가 없어. 자, 그리고 말은 나한테만 있어가지고. 자, 그리고 저기 철, 저기 창고 있지? 무기들 다 가져가. 이제, 아, 우리 저리, 원래, 원래 저희 건데. 아, 아무튼 빨리 챙겨. 네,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보배야, 준비됐지?
어.
자, 가, 잘 갔다 와. 내가 위험, 위험한, 위험한 느낌을 느, 느끼면 바로 갈게. 네, 알겠습니다.
네.
가자. 보배야, 야!
아, 아, 아이고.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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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가 바로 신의 공간인가?
어, 바로 봤어. 너희들 왜 왔어? 왜 도대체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가 어디긴요? 신의 공간이잖아요. 여기서 버, 버섯의 흑화를 바로 풀러 왔습니다. 뭐? 흑화? 흑화 마음 그렇게 마음대로 될까? 공룡 소환? 어?
어.
저게 뭐지?
응.
어. 나는 공룡을 만들어서 여기 공룡은 내가 만들었어. 파쿠는. 그래가지고 어디든 소, 소환할 수 있지. 이럴수가. 보배야, 어떡해.
일단 코파부터 잡자.
그래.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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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날 얕보지 마. 등껍질 방패. 아!
머리통을 친다. 으악.
으, 아. 어! 보배야! 괜찮아?
지금이야!
이제
머리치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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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묶어. 야.
묶어!
아니, 아니, 지금 어디 갔어?
세상을 사줬어!
아, 아, 야, 이게 뭐야? 아, 보배야 잘했어. 어, 하이파이브. 이게 나. 아. 오, 대박이군. 하지만 이제 공룡은 필요 없다. 잘 가라. 아, 아.
헉, 와, 사라졌어.
사라졌어.
이렇게 된 김에 신호 공격하자. 그렇긴 한데 선인장 다시 공격. 아! 아!
괜찮아?
저 신 너무 강해. 그래도 우리 친구 버섯을 구해야 되는데. 빙딩딩. 어, 저게 뭐지? 어, 못생긴 용사님. 아, 내가 위험한 것 같아서 왔다. 아니, 그리고 못생긴 좀 빼달라고 했지. 어, 아니, 근데 습관이 돼버려가지고. 아무튼 저 신이 너무 세요. 음, 내 예상대로군. 가라, 뒷발차기! 빨리 몸체, 몸체를 드러내, 신! 어, 어쩔 수 없군. 지금이라도 드러내야 애들이 날 알지. 정체를 드러내다! 두근두근. 과연 뭘까, 보배야?
아마 되게 흉악하게 생겼을 거야.
어, 인정. 저 엄청 사악한 사람이다. 사악한 신, 신인 것 같은데, 몸체는 얼마나 무섭겠어. 과연 이 신의 완벽한 본체는 무엇일까요? 다음화에서 계속됩니다.